저희가 질문 모아왔는데요.
그러세요. 예.
제일 첫 번째로 아무래도 오늘 화제가 된 게 염색하신 건 좀 스타일 변화하신 건데 그 의도나 이런 게 있으신지.
아, 우리 민주당도 변해야 하고 또 저 자신도 변해야 하고 성찰과 반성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도 좀 바뀌어 보려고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네, 다음 질문.
어, 이제 선대위 쇄신을 하면서 이제 주요 당직자 인선도 이제 오늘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떤 이제 모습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또 이렇게 인선을 하게 된 어, 배경이나 개편 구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김영진 총장이 이제 선대위 본부를 여섯 개 내지 일곱 개로 간추리겠다고 하셨거든요. 여기에는 어떤 키워드가 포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현재까지의 이제 선대위가 너무 무겁고 또 너무 느리고 또 어쩌면 국민의 목소리에 둔감하다는 비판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더 가볍게 또 민감하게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신속하게 해내기 위해서 좀 스마트하게 좀 변신하려고 합니다. 정당이라고 하는 게 철저하게 국민 우선 또 민생 우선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국민들의 요구와 또 필요에 따라서 최대한 맞춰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김이나 선대위 만들면서 이제 의원님들 현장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한다 말씀하셨는데 그 뭐 현장 지휘관 같은 분이 필요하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염두에 두거나 기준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일단은 인선에 있어서 저는 지금까지 취해왔던 방침 또 원칙대로 실력 중심으로 또 성과 중심으로 조직을 운영해 나가려고 합니다. 김영진 총, 총무본부장 겸 당 사무총장 그리고 또 황훈식 전략기획위원장 겸 전략본부장 이 두 분이 앞으로 당 또는 선대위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 또 국민과 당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안을 잘 만들 것으로 믿고 제가 좀 기다려 보는 중입니다.
어, 그 어제 민생개혁 입법 기자회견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국민의힘 측에서 이제 긴급회의를 개최하면서 이제 현실적으로 여야 합의가 어려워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런 모습을 앞으로 어떻게 타개해 나가실지요?
어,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야당이 불필요하게 정략적으로 방해를 할 경우에 국민이 부여한 권한으로 필요한 일을 해내라고 다수 의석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아, 협치도 중요하지만 협치를 빙자한 국정방해, 개혁방해, 민생방해에 대해서는 원칙을 가지고 법과 절차에 따라서 국민의 뜻을 관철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무래도 외신 기자 하셨는데 지난 그 메타버스 일정 중에 청년과의 대화에서 이제 북한 문제 언급하시면서 통일을 지향하기는 좀 어렵고 이제 좀 더 실리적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우리가 헌법에도 이제 통일을 지향한다고 돼 있고 우리 정부의 의무로 이제 통일 지향도 들어있기는 합니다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걸 장기 목표로 삼는 것은 몰라도 당장의 현안 목표로 삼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저는 실용주의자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이상적인 상태를 추구하는 것도 포기하진 않겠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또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또 남북 간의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남북이 공동 번영하는 일을 찾는 것이 더 급하다. 그게 더 현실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예, 마지막 질문하신 하나, 예.
아, 그 질문 아, 한 두 개 정도만.
네, 하나 더, 두 개나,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어제 한 보도에서 이제 경선 당시 후원회에서 고액 후원을 한 사람들 가운데 이제 모 그룹, 쌍둥이 그룹 임원들이 포함됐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연관을 짓고 있는데 이에 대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면.
사실이 아니에요.
그 전혀 터무니없는 얘기일 뿐만 아니라 그거보다는 우리 윤석열 후보의 부친을 화천대유 돈으로 왜 샀을까? 왜 우리 윤석열 후보는 화천대유 부정비리의 출발점인 대출비리를 봐주었을까? 이런 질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또 있어요? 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탄, 탄소 감축 그거 한마디
아,
네, 네, 여기
아, 아, 아.
하시고 싶다고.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하고 이제
아, 예.
그러시죠.
네, 그 오늘 그 김종인 위원장이랑 뭐 만났다라는 그 금, 김, 금태섭 위원이 아니라고는 하셨지만 그런 얘기도 돌고 이제 안철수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에게 연대를 제안했다 뭐 그런 얘기도 돌았거든요.
금태섭 의원이 전혀 아니라고, 예, 입장을 먼저 말했어요.
이것에 대해서 뭐 진위 여부와 네, 입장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laughs> 정치는 생물이니까 지금 현재 어떨지는 에, 글쎄요. 뭐 나중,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현재 상태로는 그 찌라시에 놔두는 얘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도 어, 한 말씀을 좀 드리면 제가 어, 이게 국가의 운명이 달린 주요 의제에 대해서 이 대선 후보가 발언을 할 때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언론 보도를 보니까 어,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 이공삼공 탄소 감축 목표를 줄이겠다. 아, 기업들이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걸 봤는데, 이거 지금 국제사회에 약속한 거를 어기려면 파리협정을 탈퇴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기업들이 어렵다고 해서 탄소 감축 목표를 이행하지 않으면 우리 기업들이 국제 경쟁을 가질 수가 없고 어, 완전히 고립돼서 어, 도태되게 됩니다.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드는 느낌이 쇄국 정책하던 대원군이 살아와가지고 그레타 툰베리를 혼내는 그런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어, 이런 방식으로는 국가 경영을 할 수도 없고 국가 미래를 설계할 수도 없습니다. 어, 이게 과연 파리협정을 탈퇴하고 탈탄소 사회로 가는 이 세계적인 흐름을 벗어나서 독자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무도 예상 못한 묘수가 있는지는 혹시 모르겠는데, 그게 묘수가 아니라면 이게 나라 망치는 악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생각인지 정말 직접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럴 기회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네, 고맙습니다.